자, 여기서 여기서 날면서 만 칠천 다이아 월 패키지 아바타 삼 회권 대리 좀 맡길 수 있나요? 만 칠천 다이아랑 월 패키지 아바타 삼 회권. 이번에도 아바타 뽑기인데 한번 뽑아봅시다. 자, 일단 인벤에 아바타 뽑기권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환권에서 자, 만 팔천 다이아 갑니다. 아, 장소를 좋은 곳으로 한번 가달라고요? 제가 또 좋은 데 알아요. 자, 높은 데로 올라갈게요. 자, 여기서 여기서 날면서, 자, 날면서 뽑기 갑니다. 바로 나왔어. 자, 영 나라! 잘 날고 있지? 여섯 번 남았습니다. 아, 금비 한 번만 더 나와라. 제발! 그렇지! 제발! 아오, 씨발, 나와. 그렇지! 두 마리다! 세 마리다! 세 마리야, 세 마리, 세 마리! 야, 영어! 눈! 자, 일단 영어 하나 나왔고요. 자, 그리고 뒤에 이 새끼들 일로 와. 하나 더? 자, 하나만 더, 제발. 하나 더, 제발. 야! 아우, 씨. 자, 오천 다이아 남았고요. 아직 날고 있냐? 어, 떨어졌구나. 어. 일단 하나 나왔습니다. 공속 사십삼 퍼센트. 야, 높은 데로 올라가서 뭐 날면서 뽑기 하니까 바로 나와버리네. 어, 자, 일단 합성부터 갈게요. 합성을 하나 더 나올 수 있어요. 이거를 다시 돌리기 해달라고 하시는데 공속이 사십삼 퍼센트짜리거든요. 자, 알겠습니다. 다시 돌리기 해달라고 하네요. 일단 버서커가 나와야 되죠. 자, 가요. 아, 아이씨, 이거 뭐야? 이거 발랄라에서 많이 보던 건데 이거. 아, 보유 중인 게 나오네. 아, 이거 어떡하냐? 한 번 더 가, 가, 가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알겠습니다. 어? 야! 축복 아니야 이거? 아, 잠깐만. 근데 이거 방패인데? 이거 어떡하지 이거? 디펜더키 축복이 나왔어요. 야, 이거 지금 본주님 우, 우, 울고 계시는데요? 근데 이거 써야지. 이거 이건 다시 돌리기 하면 안돼. 이건 다시 돌리기 하면 안돼. 축복받은 거라서 이거는 확정하셔야죠. 일단 본주님 그래도 영웅 카드가 잘 나왔습니다. 게다가 또 물론 자기 클래스는 아니지만 축복받은 거 나왔고 이렇게 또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게임은 여기서 끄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영웅, 야, 그 금빛이 세 개가 나와버린다. 이 날아가면서 하니까 어따 또 이제 새로운 공, 새로운 권법을 쓰니까 또 이게 또 되는구만. 어?